甜苦辣에서 酸 보셨고요. 지금부터는 甜, 甜 볼 텐데 얘는 뭐 하얀 거 묻어있는 거는 酸이에요. 酸, 새그럽다, 새그럽다, 새큼하다, 酸이었고요. 지금부터는 요거 볼게요. 甜, 甜. 제가 이거 어떻게 외운다고 했죠? 甜. 왼쪽에 있는 거 혀설자고요. 너무 달아가지고 에 하고 혀가 이렇게 달게 이렇게 나오는 거야. 달아! 이렇게 혀 나오는 거. 이게 甜자예요. 이게 어떤 글자냐면요. 여러분 중국어 몰라도 이 노래 다 알죠? 甜蜜蜜你笑得甜蜜蜜 할 때 甜蜜蜜의 그 甜자예요. 甜蜜蜜.甜蜜蜜가 되게 달콤하다라는 뜻이거든. 달콤하다. 그때 甜이 달달한 뜻이고요. 甜. 근데 달달하고 표현하는 방법이 정말 우리말하고 똑같아요. 달다, 달달하다, 달콤하다. 커피를 먹었을 때도 달 수 있어요. 맛이. 아, 这咖啡很甜,咖啡很甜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근데 성시경 목소리도 달콤할 수 있고요. 오늘 하루가 되게 달콤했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너는 나에게 어떤 달콤한 대상일 수도 있고요. 저 바퀴벌레 같은 연인이, 그 연인이 되게 달콤해 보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甜을 쓰는 게 우리말하고 같아요. 술도 달콤한 날이 있어요. 그때도 甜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정말 달콤한, 잠도 되게, 근데 보통 잠을 잘 잤을 때는 睡得好香啊 이렇게 쓰지 睡得好甜啊라고 잘 쓰지는 않지만 잠은 되게 향기롭게 잤다라고 말해요. 잠은 되게 맛있게 잤다. 중국 사람들은 이렇게 요새 써요. 요새 이렇게 이거는 그냥 실제 있는 말은 아닌데 어떤 여배우가 아마 제가 기억하기로는 빅토리아 어떤 여배우가 자기 웨이보에다가 이렇게 자기 SNS에다가 甜的夜라고 이제 달콤한 밤 이렇게 남겨놨어요. 우리 다 이해할 수 있죠. 실제 중국인들이 상용하는 말은 아니지만 근데 달콤한 밤 되세요 이렇게는 쓸 수 있지만 잠을 잘 잤다라고 말할 때는 睡得好香啊 이렇게 써요. 睡得好香 되게 향기롭게 잤다. 睡得好甜보다는 睡得好香啊라는 표현을 더 많이 쓰는 것 같아. 맛있게 잤다. 맛있게 잤다. 이렇게 많이 쓰고요. 睡得好香啊 아니 이렇게 여기 甜을 香으로 바꿔달라고요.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자, 甜 어떻게 많이 쓰이냐면 달다, 달콤하다, 그리고 되게 기분이 달콤한 거, 행복하다는 뜻이 될 수도 있죠. 그래서 甜, 甜蜜蜜라는 말이 나온 거고요. 甜 한 글자만 있으면 달다 라는 뜻인데 甜甜的 있으면 우리 달 때 달다, 달달하다 둘 다 쓰죠. 중국도 마찬가지예요. 달다 甜, 달달하다 甜甜,甜甜的 달달한 것, 음에 달달한 것 할 땐 甜甜的, 달달하다 할 땐 甜甜,甜甜,甜甜的 달달한 것, 甜甜的 음이 달달한 것 그러면 甜甜的.
这是甜甜的. 그리고 우리의 시간 甜甜的 아닌가? 苦苦的吗? 우리의 시간 甜甜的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자, 그래서 중국 과일 이름 중에 제일 단 거 甜瓜,甜瓜 그러면 이게 참외예요. 甜瓜 과일 중에 단 과일 甜瓜,甜瓜 이게 참외예요. 甜瓜 달콤한 과일 甜瓜. 你朋友的话过得好甜啦. 아, 有女朋友的话 여자친구가 있다면 참 달콤할 텐데 좋은 표현입니다. 甜瓜,甜瓜 이게 참외란 뜻이고요. 甜瓜. 자, 그리고 甜蜜蜜 할 때 그 甜蜜는 蜜가 꿀이잖아요. 그러니까 단 꿀 같은 거, 음의 꿀 같은 거, 되게 달콤한 거를 甜蜜, 甜蜜라고 쓰고요. 관계도 甜蜜 할 수 있어요. 우리들의 관계. 我跟他很甜蜜 이렇게도 쓸 수 있고요. 我和我的男朋友 남자친구랑 되게 甜蜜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허니 버터칩 같은 거 이름 지을 때 甜蜜 많이 쓸 수 있어요. 甜蜜蜜 달콤해란 뜻이죠. 너의 웃는 얼굴이 달콤해 이런 표현으로 쓸 수 있죠. 甜蜜,甜蜜,对对 이렇게 쓰실 수 있어요. 闺蜜는 이때 쓰진 않고 친구라는 표현이에요. 여자들끼리의 친구. 여자들끼리의 친구를 闺蜜라고 쓰고요. 甜蜜는 달콤하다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여자들이 일반적으로 좋아하는 거, 디저트 같은 것 중에 이렇게 달콤달콤한 쿠키, 마카롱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해서 甜食,甜食, 달콤한 식품들이 그냥 간식거리예요. 달달한 간식들, 사탕, 초콜릿, 쿠키, 비스킷, 마카롱 같이 여자들이 좋아하는 이런 甜食.我不太喜欢，我不喜欢甜食，我不喜欢甜食。吃甜食，甜点이라고도 쓰고 甜食이라고도 써요. 甜食. 우리 옛날에 그 동화책 읽을 때 했죠. 他爱吃甜食，却不刷牙. 이거 먹고 이 안 닦아가지고 폭망한 그 곰돌이 이야기 기억나시죠? 甜食, 蛋糕 같은 것들 다 甜食이라고 쓰고요. 아까 얘기했던 甜蜜하고 甜蜜蜜 다 달콤하다라는 표현이고요. 그리고 아까 배웠던 酸, 酸, 새콤하다 하고 甜, 달콤하다가 합치면 우리 맨날 어렸을 때 먹었던 그 새콤달콤 그 의사 안 나오지? 새콤달콤 요새 나오나? 아, 나 먹었던 것 같다 최근에. 酸, 酸甜 그러면 새콤하고 달콤해 라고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표현 어디에 많이 나오냐면 초급 교재에 又又 처음 배울 때 又酸又甜 이거 배울 때 많이 나와. 又酸又甜,又酸又甜. 새콤하고 달콤해 그거를 새콤달콤해라고 쓰는데요. 실제 현지인들은 이렇게 더 많이 써요. 그냥 又酸又甜 보다 그냥 酸甜,酸甜 이렇게 많이 쓰고요. 오늘 틀었던 곡 중에 이 곡이 있었어요. 여기 제가 오늘 틀었던 곡 리스트 드릴 텐데요. 5번째 곡이 이거였어요. 5번째 곡이 酸甜 이 곡이었어요. 아까 여러분 입장하실 때 들었던 곡 이름이 酸甜 요 곡이었어요.
이 노래가 酸甜이라는 곡이에요. 되게 한동안 인기 있었던 酸甜. 되게 새콤달콤해 이렇게 사랑의 맛을 이렇게 표현한 거죠. 되게 설레이기도 하고 달콤하기도 하고 이런 거를 酸甜이라고 쓰고요. 그러면 한번 표현해 보세요. 甜을 넣어가지고 여러분들이 甜을 넣어가지고 어떤 느낌이냐면 정말 먹었을 때 맛이 甜 할 수도 있고요. 관계가 甜 할 수도 있고 근데 이것들을 넣어가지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표현을 한번 해보세요. 자, 다 맞아요. 달다, 달달하다, 달콤하다 다 맞는 표현인데 이렇게 표현해보세요. 나는 단 게 좋아. 여러 가지 의미가 있을 수 있어요. 여러 가지 의미가 난 단 게 좋아. 달달한 관계가 좋을 수도 있고 달콤한 맛이 좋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어떤 문맥에 어떤 상황이 얘기하는지에 따라서 판단하셔야 되는데 我喜欢甜甜的 좋아요. 我喜欢甜甜的我喜欢甜的我喜欢甜的 아이고 甜的 나는 단 게 좋아 라는 표현이고요. 나는 다른 커피가 좋아 라고 하려면 나는 단 커피가 좋아. 我喜欢甜的我喜欢甜甜的 난 단 게 좋아랑 난 달달한 게 좋아의 차이입니다. 我喜欢 나는 좋아. 甜한甜的咖啡 커피가 좋아 이렇게도 쓸 수 있어요. 我喜欢甜的咖啡你们呢？我很喜欢甜的咖啡，我每天喝甜的咖啡，我不喜欢苦的。我喜欢甜的咖啡라고 쓸 수 있고요. 단 건 없어요? 그럼 배웠던 거 없어요? 라고 묻는 거니까 没有甜的吗?没有甜的吗? 단 건 없어요. 원래 띄어쓰기가 없습니다. 그냥 편의상 띄워드리는 거예요. 没有甜的吗? 라고 쓸 수 있고요. 그리고 와, 너네 둘 정말 달달하다. 니네 진짜 달달하다. 이렇게 쓸 수 있어요. 너희 둘, 너희 두 사람. 你们俩, 不是两,是俩. 너희 두 사람 진짜 달달하네. 진짜 막 진짜 달달하네. 부럽게. 你们两个. 이것도 맞고요. 일반적으로 사람일 때는 요까지만 써가지고 你们俩 이렇게 더 많이 써요. 사람일 때는 你们俩真的很甜呐。你们俩好甜呐。 정말 달콤하네. 你们俩好甜呐 라고 쓸 수 있고요. 5번은 요걸 표 외우세요. 5번은요. 嘴는 입이에요. 입이 달콤하다. 이게 어떤 의미냐면 나쁘게 말하면 되게 아첨하는 거 라는 뜻도 포함될 수 있고 좋게 말하면 똑같은 말이라도 달콤하게 해주는 사람. 저는 이게 그게 나쁘다 생각하지 않아요. 용기를 좀 북돋아주는 예쁜 말 하는 사람. 嘴甜. 嘴甜. 아니다. 嘴甜을 발음해야 돼요. 와, 嘴好甜.嘴甜 발음하실 때 嘴甜 삼성 이성이니까 嘴甜 이렇게 발음하셔야겠네요. 对不起,嘴甜. 그러면 정말 당신 입이 달콤하시네요. 참 말씀 예쁘게 하시네요. 라고 하려면 똑같은 말이라도 뭐 그냥 오늘 살 빠지신 것 같아요. 이렇게 내가 좋아하는 얘기도 해주는 사람. 그러면 당신 말씀하시는 게 이거 어떻게 얘기해야 될까? 亲爱的，你真嘴甜呐。你的嘴 근데 이게 일반적으로 말할 때는요, 이렇게 많이 얘기해요. 你的嘴 이거 그냥 끊고요. 你的嘴真甜，嘴真甜 이렇게도 많이 얘기해요. 여기에 정말이니까 혹은 그냥 너라는 상대가 필요 없으면 嘴真甜，嘴好甜，嘴真甜，嘴真甜，嘴好甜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하시면 돼요. 嘴真甜. 아니면 그냥 아예 직설적으로 말씀하시는 게 예쁘네요 하려면 说得很甜 이렇게도 얘기해도 돼. 说得很甜 이것도 맞아요. 说得很甜 말하는 게 달콤하시네요. 이것도 다 맞아요. 또 거의 입이 달콤하다는 것도 말을 예쁘게 한다는 거고 정말 그냥 직설적으로 말씀을 예쁘게 하시네요 라고 해도 돼요. 说得很甜,说得很甜 혹은 嘴很甜,嘴真甜,你的嘴真甜 다 맞는 표현입니다. 嘴很甜,嘴非常甜都可以，嘴好甜，说得很甜，对，写得好，说得很甜，写得好，对，说得很甜，写得很甜。 여러분이 채팅으로 나한테 기분 좋게 말해주면 写得很甜, 아, 정말 달콤하게 채팅하시네요. 打得很甜都可以. 이렇게 쓰실 수 있어요. 그리고 요새 과일 가게 가면 많이 나오는 건데 이런 게 많이 나와요. 요거는 중급자들만 西瓜不甜不要钱 요런 표현들이 많이 나와요. 마트 같은 데 가면 西瓜는 수박이고요. 不甜不要钱 BJ 할 때 J 맞아요. 근데 우리 수업하고 있는데 막 입 닥쳐 이런 말 쓰면 안 돼. 그러면 嘴不甜이지. 西瓜不甜不要钱 이게 老板이 뭐라고 얘기한 걸까요? 西瓜가 不甜 달지 않아. 그럼 不要钱 이게 사장님들이 하는 거짓말. 이게 무슨 뜻일까? 수박이 不甜 안 달면 不要钱不要钱 돈 안 내도 돼. 와, 강남 건물주님 오랜만이다. 달지 않으면 돈 안 받아요. 그쵸. 그 뜻이에요. 여기 한번 써볼까요? 일단은 안 달면 돈 안 받을게요. 어떻게 쓴다고요? 안 달면 돈 안 받을게요. 안 달면 공짜. 자, 西瓜不甜不要钱 이렇게 쓸 수 있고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뭘 사면 돼요? 아, 老板 그러면 来个 저 주세요. 不甜的. 그러면 안 단 걸로 주세요. 이렇게 센스 있게 받아칠 수 있겠죠. 西瓜不甜不要钱. 중국식 유머예요. <laughs> 자, 지금 웃으시면 돼요. 西瓜不甜不要钱. 그러면 아, 老板 그러면 给我不要不甜的我要不甜的. 그러면 안 단 걸로 주세요. 라고 할 때 웃음이 끊이지 않는 방송 西瓜不甜不要钱.那给我不甜的. 옛날식 유머죠. 억지로 웃기는 하 이렇게 쓸 때 이게 이제 甜을 쓰는 거고요. 요게 다 甜이에요. 그래서 맛이 달다, 상황이 되게 달달하고 목소리 달달할 때, 그리고 우리 관계가 너랑 나랑은 참 달콤해 라고 할 때, 너 말하는 게 참 달콤하다 라고 할 때도 이렇게 쓸 수 있어요. 说得很甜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자, 요게 甜이었고요. 바로 이어서 苦 할게요. 왜냐하면 둘이 비슷한 게 많거든요. 苦 비슷하게 많거든요. 자, 苦 어떻게 외우라고요? 甜은 달다. 그 반대말 苦는 쓰다예요. 글자 어떻게 외워요? 글자 외울 때는 아까 설명해 드린 대로 외우시면 돼요. 풀은 풀초자, 풀은 옛날부터 썼어. 그래서 쓸 고자예요. 풀은 옛날부터 쭉 되게 써왔기 때문에 이게 苦 쓸 고자예요. 苦 쓰다. 쓴 것도 똑같아. 근데 이게 쓸 고자잖아요. 그래서 쓰다, 고되다. 쓰다, 고되다. 두 가지 뜻으로 쓸 수 있고요. 苦 되게 써. 근데 뭔가 하루 일과가 되게 썼으면 그걸 고되다예요. 쓰다, 고되다. 쓰다, 고되다. 그래서 과일 중에 아까 甜瓜는 참외였는데 중국에 이거 은근히 많거든요. 구과라는 것도 있긴 있어요. 근데 한국에서는 먹는 거 못 본 것 같은데 중국에서는 꽤 자주 볼 수 있어요. 구과 먹으면 되게 막 약간 떫은 느낌 나는 느낌이 있어. 구과 이게 과일 중에 아까 甜瓜는 참외였고 이거 吃过吗?吃过吗? 먹어본 사람이 있나? 네, 요리해서 먹어야 맛있는 과일인데 중국 가면 되게 쉽게 볼 수 있거든요. 수세미과의 과일인가? 我不太清楚. 난 여기는 잘 모르겠어. 吃得很苦啊。对，吃过吃过 이렇게 쓸 수 있고요. 막 여러 가지 방법으로 되게 많이 드시더라고요. 우리나라에서는 먹는지 안 먹는지 전 잘 모르겠어요. 구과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음식을 먹었는데 쓸 수 있어요. 그러면 咖啡很苦吧?咖啡很苦吧? 런닝맨이고요. 咖啡 자막인 것 같아요. 咖啡 아마 지석진 씨가 커피를 마셨나 봐. 그러면 이게 어떤 뜻일까요? 咖啡很苦吧. 苦는 쓰다. 그냥 액면가 그대로 쓰다라고 쓰일 때는 咖啡很苦吧.咖啡很苦吧.咖啡很苦吧.咖啡很苦吧. 무슨 뜻? 커피 되게 쓰죠? 라는 뜻이에요. 커피 되게 쓰죠? 旁边他是谁啊?咖啡很苦吧. 장희안 씨인가? 咖啡很苦吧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자, 巧克力는 巧克力인데 不苦的巧克力,不苦的巧克力,不苦的巧克力,不苦的巧克力 이건 무슨 뜻? 초콜릿 잘못 먹으면 겁나 쓰잖아. 뜬금없지만 오이는 왜 황과일까요? 노란색이 아닌데. 예전에는 약간 그 노란빛의 오이가 많았나 보죠. 그것까지 다 일일이 다 알고 어떻게 살겠어요. 不苦的巧克力. 그게 옛날엔 노란색이 많았다가 색깔이 좀 변한 게 아닐까요? 不苦的巧克力,不苦的巧克力. 그러면 쓰지 않은 초콜릿이라고 쓸 수 있고요. 그럼 여러분 해보세요. 쓰지 않은 커피. 쓰지 않은 커피. 이건 쓰지 않거든요.
늙은 오이 노란색이에요. 자, 쓰지 않은 커피. 한적하게 쓴 거는 울지 않는 거, 울지마, 울지마 할 때 쓰는 거. 이렇게 쓸 수 있어요. 这是不苦的咖啡，很好，这是不苦的咖啡。好, 그래서 제일 많이 한 거 있잖아요. 중국 가면 맨날 하는 말. 辛苦了,辛苦了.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들이 그동안 아무 생각 없이 써왔던 그 辛苦了 무슨 뜻이냐면 辛, 매울 신, 苦, 쓸고, 맵고 쓴 시간을 잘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수고하셨습니다. 辛苦了 어떻게 쓴다고요? 맵고 쓴 시간을 잘 보내셨습니다. 辛苦了 수고하셨습니다. お疲れ様でした 할 때 辛苦了 수고하셨습니다가 거기서 온 말이에요. 달콤한 시간을 보냈으면 수고했다고 하지 않을 거예요. 근데 맵고 쓴 시간을 보냈으니까 辛苦了. 원래 중국인들이 많이 안 쓰는 말 진짜 많이 쓰던데 辛苦辛苦 에이 你辛苦辛苦 많이 쓰던데 거기 내가 한국인이라서 그랬나? 辛苦了 수고하셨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중국인들이 많이 쓰고 안 쓰고 문제가 아니라 중국인들이 일반적으로요 이렇게 인사를 우리처럼 막 아침에는 good morning, 점심에는 맛있게 드세요, 저녁에는 뭐 들어갈게요 이런 문화가 아니에요. 막 그런 문화가 아니야. 근데 일반적으로 회의 끝나서 우리가 먼저 한국 사람들이 먼저 아 辛苦了辛苦了 그러면 중국인들도 아 辛苦辛苦 뭐 그 정도로 얘기해줘요. 에 辛苦辛苦 이 정도로. 우리처럼 막 辛苦了 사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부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선생님 이렇게 쓰진 않지만 그냥 우리가 먼저 하면 그쪽에서도 辛苦辛苦 그 정도로 얘기해 볼 수 있어요. 아침말도 마찬가지예요. 아침에도 우리가 아침에도 막 早上好 이렇게 인사하면 早 뭐 그 정도로 인사하는 거. 그러니까 문화가 다른 거지 그 사람들이 아예 안 쓰는 말은 아니에요. 약간 인사 모르는 사람하고 인사하는 거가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 그리고 구한 거를 먹는 거는 정말 쓴 거를 먹었다라는 의미가 좀 이렇게 비유돼가지고요. 고통을 맛봤을 때, 아, 他吃苦了. 뭐 예를 들면, 친구가 되게 힘든 일을 겪었어. 막 삼수 사수했는데 또 떨어졌어. 吃苦了. 뭔가 되게 고통을 맛본 거예요. 吃苦了. 되게 행복을 누리지 못하고 고통 맛봤을 때 吃苦了. 苦가 들어가는 중요한 단어들 吃苦了. 안쓰러워. 吃苦了. 그럼 나 마음이 어때? 친구가 되게 잘못됐어. 그럼 마음이 어때요? 心 아까 배웠던 거? 첫 번째 거 배웠던 거? 첫 번째 거 배웠던 거? 마음이 어때? 我心怎么样啊？我心怎么样啊？我心怎么样啊？他生病了，他吃苦了，所以我心酸呢。我心酸，내 마음이 되게 시큰시큰해. 이래서 酸, 苦 다 쓰신 거고요. 자, 요새 유행하는 말이에요. 중국인들 사이에. 시작. 宝宝心里苦.
요렇게 많이 씁니다. 아가 힘들었죠? 이 느낌이에요. 우리가 왜 귀신 꿈꿨죠? 귀신 꿈꿨죠? 할 때 그 느낌처럼 중국 친구들은 다 큰 친구들이 이렇게 얘기해. 원래는 吓死宝宝了 이게 애기 놀랬죠? 이게 원래 유행어였는데 그게 너무 이제 막 유행하다 보니까 宝宝가 들어간 표현들이 막 되게 널리 퍼진 거예요. 그래서 宝宝가 뭐냐면 베이비거든요. 근데 이거를 다 큰 어른들이 자기를 1인칭으로 쓰는 거예요. 예를 들면 내가, 전 이런 거 진짜 싫어하는데 페이 아팠죠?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내가 페이인데 페이 오늘 아팠죠? 페이 오늘 힘들었어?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宝宝 애기가 내가 지금 내가 말하고 있는 내 스스로가 애기인 거야. 원래는 吓死宝宝了가 2015년에 최고의 유행어였어요. 근데 그게 이렇게 조금 더 바뀌면서 宝宝心里苦,宝宝心里苦 그러면 나 애기 오늘 힘들었죠? 이런 느낌으로 쓸 수 있어요. 天哪 <laughs> 天哪宝宝 애기 마음속이 썼어. 이게 애기 힘들었죠? 라는 뜻으로 <laughs> 죽여버리고 싶다. 명존수의 시엔 힘들었어? 시엔 宝宝心里苦 애기 힘들었어? 타니 아팠어. 이런 느낌으로. <laughs> 진짜. 타니 아팠어. 宝宝心里苦. 어떤 느낌인지 확실히 알겠죠? <laughs> 나 온통 땄어. <laughs> 자, 요렇게 쓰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苦,才是人生.苦,才是人生.苦,才是人生. 苦, 쓰다, 才是, 비로소, 人生. 요거 책 제목 여러분들이 어떤 직원이라고 생각하고 책 제목을 한번 번역해보세요. 고대야 인생이지. 이 승려가 여기는 그거예요. 우리로 치면 혜민 스님 같이 되게 SNS 열심히 하시는 스님. 우리 혜민 스님 되게 SNS 열심히 하시잖아요. 되게 처음에 혜민 스님이랑 페북 같이 열심히 하다가 너무 많이 업로드해가지고 친구 안 하잖아 이제. 혜민 스님이 왜 쓴 책이 그 뭐지? 멈춰야 비로소 보이는 것들 그런 거 쓰신 것처럼 이분도 책 썼다 하면 되게 인기, 책을 썼다 하면 막 되게 화제가 돼요. 되게 막 멋진 말씀 많이 해가지고 그러니까 그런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아프니까 인생이다. 쓰니까 힘드니까 인생이다. 뭐 이런 식으로 고달프니까 인생이다. 쓰기에 비로소 인생이다. 이렇게 해도 예쁘네. 쓰니까 비로소 인생이다. 쓰기에 비로소 인생이다. 쓰니까 인생이다. 뭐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이 책도 한때 이렇게 좀 이렇게 많이 젊은 사람들한테 좀 이렇게 마음의 힐링을 줬던 그런 책으로 쓸 수 있고요. 苦才是人生. 자, 工作再苦也要笑一笑。工作 일이 再 더 苦 힘들어. 그래도 也要 해야 돼. 笑一笑. 어떻게 번역할까요?
苦才是人生 습니다. 비로소 인생입니다. 나쁘지 않아요? 工作再苦也要笑一笑. 힘들수록 웃어야 돼. 맞아요. 더 힘들어도 웃으세요 라는 뜻이에요. 이런 느낌 좋네요. 힘들어도 웃자. 힘들어도 웃자. 이런 느낌으로 쓸 수 있겠습니다. 힘들어도 웃자. 힘들어도 웃자. 工作再苦也要笑一笑. 그래도 그러면 좀 덜 힘든 느낌이 좀 들거든요. 일이 힘들어도 웃자. 工作再苦也要笑一笑 이렇게 쓰실 수 있고요. 자, 真的很苦很累. 이 꼬마의 하루 일과는 어땠어요? 真的 진짜 很苦很累.真的很苦很累.真的很苦很累. 이 얘기 하루 일과를 번역해 주세요. 真的 진짜 很苦很累.很苦很累. 꼬마 <laughs> 학원 되게 어렵게 다니나 보네. <laughs> 好好. 와, 진짜 힘들고 피곤해요. 라고 쓸 수 있겠습니다. 진짜 힘들고 피곤해요. 그래서 苦는 정말 맛이 쓴 것도 그렇고요. 인생의 쓴맛을 봤을 때, 그리고 마음이 되게 고될 때 다 苦자를 쓸 수 있어요. 이럴 때 这里的生活,这里生活, 여기 생활, 很苦. 여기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딱 봐도 힘들어 보이긴 해요. 这里生活很苦,这里生活很苦. 진짜 <laughs> 개피곤. 누구야? 그러니까 엄마가 쓰는 거 아닌 것 같은데. 这里生活很苦. 10시 58분인데 안 자고. 这里生活很苦. 내일은 더 힘들 것이다. 这里生活很苦. 여기 핵피곤이란 표현입니다. 기숙사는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2층 침대 같은 게 없잖아. 뭔가 일터 같은데 그냥 자는 것 같아. 자, 요까지가 苦에 대한 표현이고요. 제가 苦하고 甜을 같이 한 이유는 옛날 어느 책에서 중국인들이 왜 차를 즐겨 마시나 뭐 그런 얘기를 본 적이 있는데 거기서 봤던 네 글자가 뭔가 빡 꽂힌 게 하나 있었어요. 본지 되게 오래됐는데 안 잊혀지지 않는 거. 이거거든요. 여기 지금 보시면 甜中带, 아, 苦中带甜,苦中带甜. 누가 왜 중국인들은 차를 즐겨 마시냐라고 했던 질문에 이렇게 대답했어요. 苦中带甜. 근데 네 글자인데 너무 느낌 빡 오는 거예요. 무슨 뜻일까요? 苦中带甜. 무슨 뜻일까요? 그냥 고작 네 글자인데 느낌이 빡 오는 거야. 苦中带甜. 왜 차를 중국인들이 많이 마셔요? 왜 직장 생활을 하세요? 아니면 오늘 하루 어떻게 버티셨어요? 어떤 질문을 받든 苦中带甜. 쓴 거를 잘 견뎌내면 그 안에 달콤함이 숨어있기 때문이래요. 苦中带甜. 커피도 마찬가지죠. 근데 얘는 좀 달콤한, 얘는 甜中带苦겠다. 甜中带苦. 오늘 하루는 쓰지만 월급은 다니까요. 맞아요. 그래서 甜中带苦,苦中带甜. 그 말 듣는데 뭔가 빡 그런 느낌 오는 순간들 있잖아요. 와, 이 글귀 참 좋다. 별것도 아닌데. 그래서 약간 고진감래 느낌도 숨어 있겠다, 그쵸? 근데 고진감래라는 말은 그냥 苦尽 감, 甘 안 써, 甜，甜来, 苦尽甘来, 苦尽甘来라고 쓰나 보다. 苦尽甘来라는 표현이 따로 있어요. 근데 이 표현은 달콤함과 씀이 함께 공존한다는 느낌인데 그냥 직장 생활을 왜 하세요? 그냥 그런 거에 다 답할 수 있는 되게 현명한 답변인 것 같아. 苦中带甜. 멋진 답인 것 같아. 왜 또 직장을 또 나가요? 苦中带甜. 왜 연애하세요? 연애하면 귀찮잖아요. 연애하면 막 시간 맞춰서 문자 보내줘야 되고 막 데리러 가야 되고 돈도 많이 들고 왜 연애하세요? 그 중에 甜甜 하는 게 있으니까요. 苦中带甜. 그래서 酸甜苦辣 이 맛이 인생을 표현한다고 하나 봐요. 苦中带甜 예쁘죠? 이 말. 苦中带甜. 요거 같이 기억하시면서 요렇게 한번 작문해볼게요. 苦 가지고 苦中带甜 기억하시면서 그래도 좋으니까요. 달콤하니까요. 정말 많은 의미가 담겨있는. 나는 이런 게 되게 좋아. 이게 매력적인 것 같아. 지금 보고 계신 거는 酸甜苦辣를 하나하나 뜯어보고 있고요. 왜 공부해요? 苦中带甜,苦中带甜. 결과가 있을 테니까요. 뭔가 달콤한 결과가 있을 테니까요. 我不喜欢 현해구삼이 쓴 것 같습니다. 我不喜欢,我不喜欢苦的咖啡.我不喜欢苦的咖啡.对, 아가는 아가 그거예요. 내가 페이 오늘 힘들었죠. 이런 거. 페이 마음이 힘들어. 이렇게 하는 거. 여기 아까 했던 거. 우리 아까 그거 짤 어디였지? 짤 그대로 기억하시면 돼요. 봐봐. 이거 지금 대륙에 유행하는 말이에요. 이거 쓰면 되게 좋아해. 대륙에도 빵 터져. 이런 거 쓰시면 되게 좋아해줘요. 특히 막 또이 방송 같은 거 할 때 겁나 좋아해요. 宝宝心里苦.宝宝心里苦. 이거 옛날에 저기가 알려준 거야. 우리 페이가. 宝宝心里苦. 아까 마음이 안 좋았죠? 타니 오늘 힘들었죠? 이렇게 쓸 때. 아, 출근하기 싫다. 내 인생은 너무, 너의 인생은 너무 써. 내 인생은 너무 힘들어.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출근하기 싫다. 내 인생은 너무 힘들어. 페이 心里苦，宝宝心里苦。写得好。不想上班，不想上班, 혹은 不想去上班 둘 다 맞아요. 근데 이렇게 많이 쓰더라고요. 不想去上班. 출근하러 가기 싫다. 뭐 이렇게 표현하나 봐. 不想上班도 맞고요. 근데 일반적으로 중국인들 말하라 그러면 이렇게 많이 말해. 不想去上班.我不想去上班。我的人生很苦. 내 인생은 너무 써. 자, 그리고 지금보다 더 힘들어도 웃어야 돼. 아까 그 책 제목 그대로 생각해 보세요. 아까 책 제목 더 힘들어도 웃으면 좋은 일이 생길 거야.
不想上班，我的人生很苦。苦. 苦는 멋져 라는 뜻이고요. 苦 삼성으로 쓸게요. 미안해요. 苦对不起. 자, 人生很苦. 내 인생은 너무 힘들어. 더 힘들어도 웃자 라고 쓰려면 어떻게 쓸까요? 再苦也 뭐뭐 해야 돼. 也 뒤에 바로 笑 쓰지 말고 뭐뭐 해야 돼 더 써보세요. 대화에 한 글자 더 넣어봐. 也. 자, 好笑는 되게 웃기다예요. 아, 好笑 진짜 웃기다 이렇게 쓸 때 이 말고 말고 땡땡땡. 再苦也要 맞아. 也要什么? 강남 건물주님이랑 대호 거 합치세요. 두 개 합쳐. 그렇죠. 이 두 개 합쳐. 강남 건물주님이랑 대호랑 합쳐. 아, 대호가 강남 건물주야? <laughs> 그럼 아니 닉네임 말고 글을 합쳐. 그러면 再苦再苦 아이고 再苦也要笑一笑 좀 웃자 라고 쓰려면 笑一笑笑吧笑一笑吧再苦也要笑一笑都可以。苦也笑吧 써도 웃자 라는 표현으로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쓰시면 苦까지 보신 거고요. 마지막 거 지금 남아있는 거는 맵다 남아있거든요. 매운 거는 잠깐 있다가 보려고 그래요. 11시 넘어서.